가수 송창식이 극찬한 16세 어린 여학생이 실제 자신의 이야기로 만든 명곡이 있다는데, 무려 1960년대 첼리스트 아버지 서양화가 어머니라는 금수저 집안 막내딸인 주인공. 그러나 부모님이 이혼하고 가족이 뿔뿔이 흩어지며 그녀는 외롭고 쓸쓸한 소녀로 자란다. 놀랍게도 13살 무렵부터 연주, 작사, 작곡, 노래에 뛰어난 재능을 보인 소녀. 중학교 2학년 어린 나이에 이미 완성한 이 곡을 가수 송창식이 듣게 되고 그의 적극적인 지지로 그녀는 제1회 MBC 서울가요제의 작사, 작곡 지휘자로 출전한다. 이 무대는 신인 가수 진미령의 가창력과 16세 앳된 여학생의 지휘로 엄청난 관심을 받았는데, 실제로 친오빠와의 짧은 만남 후 슬픔에 빠진 주인공이 창밖에 가로등 불빛에 위로받아 만들었다는 이 노래는
밖에 가로등불은 내 마음을 알고 있을까? 괜시리 슬퍼지는
10대 장덕님의 뛰어난 음악성에 감동받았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